먼저 이번 주 pick 6 플레이입니다. 벵갈스는 split back 포메이션에서 자말 체이스를 모션시킵니다. 그렇지만 레이더스 디펜스는 이에 큰 조정을 일으키지 않고 오히려 Bgap blitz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조버로우의 입장에서 이는 쉬운 찬스입니다. blitz를 피할 수도 있고 수적 우세를 통해 스크린 패스는 성공을 거둘 것이니까요. 그렇지만 레이더스의 코너백은 이 모든 걸 보고 있었고 오히려 계산하고 있었습니다. 조버로우가 반드시 스크린 할 것을 말이죠. 결국 그는 예상된 패스를 pick하여 pick 6로 연결시킵니다. 이에 대해서 완전히 당해버린 조 버로우였습니다. 다음은 red zone에서의 interception입니다. 인디애나 콜츠의 촘촘한 zone coverage를 상대로 샘 다놀드의 첫 번째 read는 막혀버렸고 그 상황에서 그는 pressure에 시달리며 스크램블을 하게 됩니다. 문제는 콜츠의 zone defense를 펼치는 이 수비수들은 이 비전 테크닉을 통해 다놀드를 바라보고 있었고 44번 선수는 다놀드의 무리한 패스를 인터셉션으로 연결됩니다. red zone에선 절대 무리해선 안 된다라는 교훈을 얻게 된 샘 다놀드였겠죠. 다음은 루키 드레이크 메이의 인터셉션 장면입니다. 타이탄스의 디펜스는 이 pre-snap 2 high safety coverage를 펼치지만 이 post snap 상황에서는 one high coverage로 변경을 시킵니다. 이 변화 때문에 패치가 계획했던 첫 번째 inbreaking route를 타는 리시버의 타겟은 막히게 돼버리는데요. 문제는 그 상황 속에서 pressure가 다가와 드레이크 메이를 조급하게 만들었던 것이고 메이는 다음 타겟에게 패스를 던집니다. 그렇지만 이 내려온 safety가 본인의 존에서 지속적으로 이 자리를 지키면서 드레이크 메이를 계속 지켜봤다는 것이고 그는 결국 인터셉션을 만들어냅니다. 아직 루키 쿼터백이기에 디펜스의 스냅 후 변화에 약할 수 있음을 보여준 장면이었습니다. 다음은 개인 기량을 통해 이 게임을 가져올 수 있었던 플레이입니다. 차저스의 디펜스는 2 high safety coverage를 펼치고 있고 제이미스 윈스턴은 이 double post route 컨셉을 통해 safety 한 명을 따돌린다면 나머지 리시버가 분명 큰 야드를 따내올 것이라 믿었습니다. 그러나 차저스의 루키 코너백인 이 스틸은 inside leverage를 가진 채 리시버의 route 타이밍을 제대로 읽어냈고 패스 타이밍에 맞추어 undercut을 해내어 결국 인터셉션을 가져옵니다. scheme 싸움에 지더라도 개인의 기량이 뛰어나면 극복할 수 있다는 점을 확인시킨 플레이였습니다.
다음은 무려 104야드 pick six 플레이 장면입니다. 램스의 촘촘한 coverage에 지노 스미스는 decision을 머뭇거리게 되었고 그 상황에서 들어온 램스의 pressure 때문에 지노는 여기서 좋지 못한 판단을 합니다. 하지만 여기서도 램스의 수비수들은 이 vision 테크닉을 통해 지노의 패스들을 관찰하고 있었고 킨첸스는 지노의 패스를 읽어내어 pick six를 만들어냈고 터치다운으로 이 점수를 만들어냅니다. 페이튼 매닝이 항상 말했죠. 이 red zone에서 애매하면 그냥 공을 버려라. 괜히 뭐라도 하려다간 이처럼 pick six로 연결이 될 수 있었습니다. 네, 이상 9주차 인터셉션 하이라이트 여기까지 마치겠고요. 다음에 만나겠습니다.